저번 주에 열린 아놀드 클래식에서 방지훈 선수가 미친 컨디셔닝으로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오 위를 차지한 웨슬리보다 방지훈 선수가 훨씬 더 좋아 보였습니다. 웨슬리 선수가 상체는 진짜 좋은데 하체가 너무 많이 약하죠. 상체에서는 이두도 좋고 등도 진짜 좋은데 하체의 사이즈가 상체에 비해 너무 약하죠. 몸이 굉장히 언밸런스합니다. 정면 포즈보다 후면 포즈에서 하체가 훨씬 더 약해 보입니다. 컨디셔닝도 예전만 못해 보이고요. 아마도 방지훈 선수가 인지도가 훨씬 낮기 때문에 웨슬리 선수에게 더 좋은 성적을 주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이번 아놀드 클래식에서 미친 컨디셔닝으로 클래식 피지크 육 위를 차지한 방지훈 선수가 우리나라 현재 최고의 클래식 피지크 박지훈 선수랑 다시 붙는다면 누가 이길까요? 이번 아놀드 클래식에서 방지훈 선수의 몸을 분석하면 전면 포즈를 보시면은 프레임 자체가 굉장히 넓습니다. 프레임이 넓으면서도 어깨 근육도 굉장히 좋고요. 작년 올림피아 때만 하더라도 다이어트를 너무 심하게 해서인지 몸이 굉장히 말라 보였는데 이번 아놀드 클래식은 말라 보이기는커녕 몸이 굉장히 빵빵해 보입니다. 그렇다고 컨디셔닝이 안 좋은 것도 아니고 컨디셔닝도 작년 올림피아 때보다 훨씬 더 좋아 보입니다. 사이드 체스트 한번 봐보세요. 승모, 어깨, 팔, 하체 옆부분 다 좋습니다. 옆 하체에서 둔근 갈라지는 것도 선명하게 다 보이죠. 후면 포즈에서도 둔근의 발달이 굉장히 좋습니다. 등의 분리도도 좋고요. 외국 빌더와 비교해서 등의 두께감은 살짝 아쉽지만 전체적인 등 발달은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복근 포즈도 굉장히 좋죠. 복근의 모양이라든지 복사근의 발달도 좋고 방지훈 선수의 장점 근육 중 하나가 하체인데 외측 강근의 발달이 굉장히 뛰어납니다. 하체의 사이즈도 좋지만 그러면서 근육의 분리도 또한 놓치지 않고 굉장히 잘 만들었습니다. 이번 아놀드 클래식은 작년 미스터 올림피아 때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무대에 올랐습니다. 몸을 진짜 굉장히 잘 만들었습니다. 작년 올림피아 뛰고 느낀 점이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컨디셔닝으로 다음 무대에서 만약에 박재훈 선수가 다시 붙는다면은 누가 이길지 굉장히 예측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 두 선수는 이미 두 번의 맞대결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천일 년 에이지피에서 방지훈 선수가 이 위를 차지했고 박재훈 선수가 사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때 우승은 김성환 선수가 했고요. 이천이십삼 년 대만 프로쇼에서는 박재훈 선수가 일 위를 차지했고 방지훈 선수는 육 위를 차지했었습니다. 일 승 일 패죠. 근데 이거는 옛날 얘기고 만약에 두 선수가 또다시 맞붙게 된다면은 전체적인 상체 근육의 발달이라든지 자연미는 방지훈 선수가 조금 더 앞선다고 생각을 하고요.
근육의 강도라든지 컨디셔닝 이런 부분은 박재훈 선수가 앞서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진짜 누가 이길지는 쉽게 예측하기 굉장히 힘들 것 같습니다. 방지훈 선수가 미스터 올림피아 끝나고 이렇게 짧은 시간 내에 이 정도로 발전된 몸으로 무대에 오를지는 정말 예측을 못했습니다. 인스타에서 보이는 모습은 정말 좋았지만 여러분들 뭐 다 아시다시피 인스타는 믿을 게 못 되니까. 얼마 전 박재훈 선수가 더 발달할 수 있을까라는 영상을 만들었었는데 그 영상에서 제가 박재훈 선수는 체형이 조금 아쉽다, 그래서 클래식 피지크에서는 조금 더 좋은 몸을 보여주지 못할 것 같다, 그래서 지금보다 더 발전된 모습을 보이려면은 클래식 피지크보다는 오픈으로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방지훈 선수 같은 경우는 반대로 체형이 너무 좋고 다이어트 막바지에 너무 힘든 다이어트로 근육까지 다 빼버리니까 조만간 오픈 전향을 하는 게 굉장히 좋은 선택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방지훈 선수는 키도 크고 또 상체 체형이 너무 좋으니까 오픈 가서도 좋은 성적을 낼 수 있지 않을까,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번 아놀드 클래식에서 우승은 마이크 서머필드가 차지를 했지만 개인적으로 더 놀라웠던 건 이 위를 차지한 노건 선수였습니다. 작년 올림피아에서는 박재훈 선수한테 지고 십삼 위를 차지했죠. 근데 불과 몇 개월 사이에 본인을 이겼던 선수들을 다 이겨버리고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래서 여러분들 승부의 세계에서는 영원한 승자도 영원한 패자도 없다고 하는 겁니다.